자, 도덕윤리 합격자 설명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내가 강의하고 나서 지금 뭐 한 6년 만에 아마 처음인 것 같은데, 간단하게 몇 가지 올해 강의 사항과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고 빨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도 답안을 올렸고 올해도 일단 답안을 올렸는데, 올해 답안 올린 부분에서 제가 뭐 말씀드리고 싶었던 내용들이 사실은 다 있어요. 그래서 그 뒤에 이제 글 적어 놓은 거 있죠, 그죠? 그래서 그걸 일단 참고하시면 되고, 먼저 올해 그 지금 강의와 관련해서 이제 이 그 2019년에 죄송합니다. 자, 2019년에 그 도덕윤리와 관련해 가지고 일단 강의 자체가 이루어지는 게 좀 시스템이 조금 다른데, 가장 큰 원인은 제가 이제 뭐 교육학하고 윤리학 두 개를 또 같이 하는 그 원인도 사실은 간과할 수 없는 부분에서 있고요. 주된 원인은 아니에요. 실강을 제가 2년 정도를 이렇게 해보니까 누구의 잘못도 아니고 이렇게 이 그 기본서에 관련되는 이 부재죠. 그래서 이제 이 기본서에 관련되는 이제 이해력이 좀 떨어지고, 과거에 제가 수강생이 많았을 때는 그래도 합격할 만한 선생님들이 이 기본서를 굉장히 읽어왔고, 예, 그랬던 부분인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또 좀 요즘 이제 좀 그런 부분들이 좀 약해지고 이제 이래 놓으니까 그 첨삭을 해주고 끌고 나가는 부분에서 제가 이제 힘이 굉장히 많이 이제 좀 붙였어요. 작년에 제가 이제 강의를 시작을 하고 9시 문제 풀어보게 하고 해설을 하고 6시 맞춰서 밤 10시까지 한 10회 이상의 이제 실강 선생님들 위주로 해서 일단 첨삭반을 운영을 일단 이렇게 했어요. 봤더니 여전히 이제 제가 첨삭해주는 것도 도움이 되지만 언어 밀도죠. 그래서 그 언어 밀도가 상당히 많이 흐트러져 있고, 그래서 제가 이제 강의를 좀 하는 부분에서 이제 어차피 이제 어쩔 수 없이 이제 강의는 해야 되는 부분이고, 그래서 이제 그 강의를 조금 더 스마트하고 조금 더 계획성 있게 강의를 하기 위해서 올해는 실강 운영을 일단 이렇게 안 하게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대신에 이제 한 달에 한 번 정도 따로 공지를 그렇게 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기존의 카페가 이제 활성화가 안 돼서 그 카페는 이제 아예 없애기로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이제 아마 실강 듣는 선생님들 위주로 해가지고 아마 연락을 제가 드릴 거예요. 그러면은 뭐 지역별로 조금 힘이 들면 제가 이제 어떤 지역들은 제가 좀 뭐 이렇게 가서 좀 이동을 해서 또 이렇게 모이는 방식으로 해서 인강에서 일단 강의를 들으시고, 그리고 이제 그 학원 폰이 있으니까 그 폰에 질문이 있으면 질문을 이렇게 해주시고, 그리고 또 제가 한 달에 한 번 더 정모를 이렇게 해서 공부하는 학습 방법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에 관련해서 이제 안내하고 그리고 피드백하고, 그래서 이제 그런 방식으로 일단 이렇게 진행을 해보는 게 어떻겠는가, 이제 누가 이제 저한테 이제 이렇게 제안을 해서 그렇게 해서 이제 구성이 일단 이렇게 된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보다 조금 더 강의에 더 집중할 수 있는 그런 형태의 강의가 이제 올해 2019년 강의의 그 특성이에요, 사실은. 그래서 문제반은 뭐 나중에 가서 보고 일단 실강을 할 만하면 하는데, 이제 저 개인적인 생각은 이제 인강으로 계속 하고 싶은 생각이에요. 자, 이제 제가 뭐 그래도 말씀을 드렸지만 뭐 세대를 넘어서 결국에는 뭐 신이 아닌 이상 자기 혼자 뭘 창조하고 뭔가를 만들어낸다는 거는 오만이고 교만인 것이죠, 사실은. 그러나 어떠한 물건이든 어떠한 대상이든 뭐 그걸 이제 쓰는 부분에 관련되는 의도와 관련해서 사실은 뭐 자기의 입장에서 누군가도 그렇게 하지 않았다면 거기에 대해서 적어도 말할 권리 정도는 있고, 또 그것이 또 잘못됐다라고 한다면 결국에는 이제 강의를 오래 한 사람으로서 또 여러분들의 어떻게 보면 선배로서 제가 또 잘못된 건 잘못됐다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 충고의 조언을 드리고 싶은 말은 바로 이제 어떤 거냐면, 누구도 자유로울 수가 없어요. 제가 생색을 내겠다는 게 아니라 임용에 관련되는 커리는 제 젊은 시절에 2003년부터 2007년에 이 커리가 완성이 된 거예요, 사실. 그리고 그 이후에 지금 시간을 많이 지나서 지난 6년 동안 서답형 기출을 봤을 때도 거의 그때 완성해 놓은 범위적 커리에서 거의 빠져나가질 않습니다, 사실. 그리고 평가 영역, 평가 내용 요소도 제 지금 있는 그 지도 교수님께서 중심이 돼서 일단 만든 건데, 그것 또한 사실은 뭐 제가 이 강의 커리를 벌리고 난 이후에 일단 만들어진 것이고, 또 2010년 이후로는 영역표가 또 이렇게 제대로 또 지켜지지 않아요. 그래서 새로 만들자는 의견과 그대로 만들게 되면 학원과에 관련되는 문제, 뭐 이런 여러 가지 뭐 예산적인 문제 이런 것들이 부딪혀서 그런 것들이 다시 이렇게 좀 이렇게 현실화되지 못하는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그러나 기출 준거를 가만히 한번 살펴보면 뭐 임용의 영역적 범위는 굉장히 안정이 됐고, 그 선생님들의 이게 가장 큰 문제가 되는 것이 결국에는 제가 말하는 이 자료와 정보입니다. 이게 합격을 막고 있고, 그리고 또 그 처음 공부하는 선생님들도 이 부분 때문에 합격이 늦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양질의 윤리교사를 배출해내지 못하는 형태가 여기 있는 것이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윤리교사들의 전문적인 실력적 수준이 낮아지게 되면 이제 그 교과는 힘을 잃게 되는 거죠, 사실은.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해요. 이게 학원 강의죠. 그러나 저는 이 과정과 결과에서 다 옳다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가는 부분 자체가 사실은 뭐 적중 같은 거는 제가 어떠한 형태의 윤리교육 그 어떤 현장 안에 들어가 있기 이전에도 저는 어떤 정보도 사실은 없었을 때도 저는 뭐 적중을 많이 시켰고, 사실 다만 이제 저를 어필하는 형태의 부분에 이제 학원 강의 외적인 요소들이죠. 뭐 교재라든지 카페 운영이라든지 광고 홍보라든지 이런 거에 제가 많이 이렇게 에너지를 쏟지 않죠. 그 반면에 뭐가 나올 수 있을까? 그리고 또 뭐가 문제일까? 안 되는 학습자는 어떤 부분이 문제일까? 이제 그 에너지를 쏟는 게 바로, 쏟았던 게 바로 16년 동안 저희 어떻게 보면 여정이었다라고 그렇게 바로 볼 수가 있어요. 자, 제가 기본서를 왜 강조하냐면요. 이게 굉장히 비효율적인 것 같은데도요. 이 기본서의 언어는 1차적인 답안의 첫 줄부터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교과서나 기출은 그냥 하나의 기본서를 정리해내기 위한 하나의 툴바, 즉 도구적인 역할을 사실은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이상도 이하도 사실은 아닌 것이고, 또 그걸 활용하는 여러 가지 방법적 측면들이 있어요. 그래서 바로 이제 그런 것들은 이제 강의를 진행하면서 제가 또 말씀을 또 드려야 되는 형태의 부분이고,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을 다 이렇게 해서 시험은 11개월인데 이거를 다 면밀하게 이렇게 해가지고 다 정리하고 이해하면 좋은데, 결과적으로 선생님들을 제가 무시하는 게 아니고 그렇게 해낼 수 있어요. 낼 수 있는데 그렇게 해내려면 힘이 있어야 되겠죠. 타고난 뭐 자질도 필요하겠지만 당연히, 그죠? 이게 안 되니까 이걸 다 수합을 못 하는 거예요, 사실은. 그리고 또 이거 필요 없이 이 부분만 가도 충분히 높은 점수로 합격을 할 수 있고, 그리고 또 그걸 내 눈으로 과거부터 어떻게 보면 확인을 어떻게 보면 해오고 있고, 그러니까 말씀드렸듯이 윤리교육과가 많이 변했던 게 제가 강의를 시작했던 2003년 정도 부분쯤에 윤리교육과의 이제 여러 가지의 이 공부 수준들이 낮았던 게 아니라 통일이 잘 안 됐고, 각 과의 이제 그 어떤 전공하시는 교수님들 자체가 학계 성격이다 보니까 이제 하나에 집중할 수 없는 그런 형태가 되는데, 지금은 10년 이상의 세월이 지났죠. 그러니까 젊은 교수들, 거기엔 또 제 제자들도 있고, 그 교수들이 이제 하는 연구의 역량이 자기가 맡은 부분에서는 굉장히 다 전문가적 요소를 지니고 있고, 이런 어떤 그 교수들이 이제 앞으로 또 출제를 계속 이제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고, 그러니까 윤리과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철학 이론이 뭐고, 윤리과에 중요하게 생각하는 교육학 이론이 뭐고, 윤리학에 중요하게 생각하는 정치학 이론이 무언가가 굉장히 중요하다. 이 말은 언어와 바로 직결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출제는 기본서가 가장 그 주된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원전이 부차적인 부분이에요. 요 두 개 수합이죠. 이렇게 본다면 원전을 안 봐도 기본서만 봐도 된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출제 근거가 여기서 생기는 거예요. 출제를 그냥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출제 근거. 자, 출제를 하면 이 출제 근거를 밝히고 문항을 작성하죠. 그리고 뭘 만드냐면 여기에 부합되는 채점 기준을 만들어 나가는 겁니다. 이 세 가지 요소에서 나오는 언어들이, 이 언어들이 전부 어디에 있다? 기본서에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합격으로 가는 길에 확률을 가장 높인다. 그래서 이 부분을 방해하는 요소가 바로 이건 거예요. 정보는 제 입장에서 볼 때는 얼마나 그게 사실은 안쓰럽고 이해는 가지만 얼마나 제 입장에서 볼 때는 우습겠어요, 사실은. 내가 윤리교육 환경 안에 있는데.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갖고 있는 그런 정보라는 게 얼마나 변수가 많고 얼마나 위험한 건가. 그리고 이제 그 자료도 마찬가지죠. 전문가가 없기 때문에 전문가가 봤을 때는 이것이 윤리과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자료인가 아닌가. 이런 거예요. 자, 제가 아는 한에 있어서는 십몇 년간의 기출에서 한 3회 정도, 10 한 5년, 6년, 3회 정도가 이제 한 3, 4회, 한 3회 정도가 학부 철학과 출신 교수들이 출제를 일단 했고요. 나머지는 인교과 출신 교수들이 일단 출제를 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철학과 교수들이 출제한 그분들이 이제는 출제를 거의 하지 않습니다, 사실. 그래서 점점 가면 갈수록 이제 나는 답을 맞다고 썼는데 뭐 그렇더라, 이런 거죠. 뭐 아리스토텔레스가 있다. 이번 문제 나왔죠. 누구나 뭐 중용의 정의를 쓸 수 있고 절제 쓸 수 있고 설명할 수 있죠. 그리고 내가 답 잘 썼다.
근데 세부 채점 기준은 뭐예요? 뭐 중용에 대한 정의도 들어가야 되고 절제에 대한 정의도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보면 즐거움과 고통 부분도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보면 뭐 절제와 무절제, 둔감 이 들어가야 돼. 방탕 이렇게 돼야 4점이 나온다는 거예요. 이게 언어 밀도인 거죠, 사실은. 그죠? 그래서 애매한 점수가 나온다는 거는 결국에는 조건을 잘 못 보는 거 아니면 언어가 사실은 좋지 않다는 겁니다. 사실 평가를 잘 받을 수 있는 언어는 뭔가라고 했을 때 봤을 때는 이거고, 눈이 생기는 게 과거 기출에 관련되는 지문을 보면 그 지문하고 야, 이게 결국 이 기본서에서 이 지문을 출제했구나. 이게 이제 보이는 지점이죠. 결국 같게 만드는 지점인 거예요. 중심적인 거는 바로 이제 그런 거예요. 현실적인 조건이 참 마음이 좀 아픈데 어쩔 수 없는 게 뽑는 인원수가 뭐 전체 응시 인원의 10%라고 한다면 제가 8년 동안 윤리 1등을 할 때 제가 아무리 잘 가르쳐도 90%는 떨어졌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 중에 또 학원 강의 안 듣고 제 강의 안 듣고 또 공부했던 친구들 같은 경우를 빼면은 10% 이하죠. 이게 현실이죠. 아무리 유능한 강사. 나머지 90%는 얼마나 힘이 들겠어요. 그 중에 지금까지 또 힘이 또 드는 선생님들도 분명히 존재하겠죠. 그 마음은 이해는 가지만 저는 제가 과거에 가르쳤던 사람으로서 정말 선생님들이 도와주는 건 뭐냐면 제 강의를 꼭 들으세요 이거보다는 뭐 들어서 좋은 마음을 가지고 내가 객관적 언어를, 이정훈 선생이 어떤 언어를 쓰는데 저 언어가 뭔지를 유심히 보고 내면하기 위해서 듣는다면 모르겠는데 또 그 떨어진 90%의 대부분이 보면 정보나 자료 위주로 찾아갔다는 것이죠. 제가 십몇 년을 지나고 다시 지금 보니까 안타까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얼마나 답답했으면 그렇게 했을까. 그런 부분들에서 책임을 제가 느끼지 않을 수는 없지만 정말 조언 드리고 싶은 거는 오랫동안 공부를 해도 합격 못한 선생님들은 기본서로 돌아가세요. 그리고 학원가의 모든 자료를 다 버리세요. 그냥 불을 태우세요. 그거는 제가 볼 때는 선생님들한테는 독약이에요. 독약. 그리고 제 자료까지 다 포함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기본서로 돌아가는 어떤 그런 어떤 그 이야기를, 그런 말씀을 좀 약간 드리고 싶어요, 사실은. 그래서 뭐 1월달, 2월달에 예전부터도 그렇게 하고 싶었었는데 1, 2월달에 이제 처음으로 뭐 16년 만에 처음으로 교과교육하고 도덕심리학을 1, 2월에, 원래 이제 5, 2월에 이제 그 가장 큰 이유는 이제 어떤 이유였냐면 작년에 강의를 하는데 이론 강의를 이렇게 해 나가는데 이 교육론이 생각보다 약한 거예요. 그래서 윤리교육과 출신들이 원래 교육론이 강했다. 니네들 선배들이 내가 강의를 할 때 내가 잘 가르쳐서 그런 게 아니라 왜 그렇냐라고 했더니 이제 5월달, 6월달에 교육론을 하고 문제풀이 7, 8을 영역별 들어가면 또 후반부에 하고 그 다음에 뭐 실전 모의고사 들면 부분적으로 들어오고 이러니까 교육론이 이렇다 이런 거예요. 그 원인이 나한테 있지. 왜냐하면 제가 예전에 1월달, 2월달에 기본 이론할 때 전 영역을 다루다가 이제 이론이 자꾸 많아지니까 그거를 1, 2에 서양, 동양, 한국을 나누고 3, 4월에 정치학을 하고 5, 6월달에 교과교육을 했죠, 사실은. 그래서 제가 생각이 드는 게 뭐냐면은 33%를 일단 출제를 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일단 교과 교육과 관련해 가지고 강의를 1, 2월 달에 먼저 강의를 하고 3월달, 4월달에 일단 철학 강의를 하는 부분도 나쁘지 않겠다라고 해서 올해 구성은 처음으로 그런 방식으로 일단 구성을 어떻게 보면 잡은 겁니다, 사실은. 이 시험의 특성은 흔들리면 안 되고 그 비공식 조직에 관련되는 정보나 자료 부분들을 선생님들이 최대한 잘 억제하고 공부의 관점이 자기적 관점으로 일단 서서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어떤 학습자가 공부를 해서 합격을 한 사실적 결과는 굉장히 우리가 주목할 만하고 참고할 만하나 적어도 그게 자기 자신이 공부하는 부분에서 하나의 방향이 되려면 선생님들이 면밀히 그 학습자가 정확하게 과거에 어떤 공부를 해왔고 어떤 실패를 가져왔고 그 해에 어떤 부분의 노력들을 해왔는가, 범위가 뭔가를 살펴보셔야 되고, 그리고 그 합격자가 어쩌면 안정성 있는 부분이라는 건 뭐냐면 출제위원은 해마다 바뀌어요. 해마다. 그러니까 문제 난이도가 왔다 갔다 하죠. 그죠? 수준 자체가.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 전에 문제 자체가 그대로 기출이 안 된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판단을 해본다면 뭐 똑같은 학자는 기출될 수 있어 똑같은 문제는 기출이 안 되는 거죠. 그렇게 본다면은 사실상 적어도 컷에서 8점에서 12점 이상 정도의 합격에 관련되는 부분의 합격자를 모델로 삼을 것을 저는 선생님들께 일단 조언드리고 바로 권해드리는 겁니다. 그거 말고 다른 형태의 어떤 그 편향적이거나 주관적이거나 이런 부분의 요소에 의해 가지고 자기 공부 계획을 잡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사실은. 그래서 <clears throat> 수강생이 얼마가 되든지 간에 일단은 flipped learning을 일단 시작을 1월달, 2월달 일단 할 거예요. 그래서 인터넷으로 강의를 하고 제가 중간에 연락을 아마 드릴 겁니다. 드리고 이제 그 카페는 없애고 교육과 카페를 따로 네이버에 이렇게 만들 생각이에요. 개인적으로 봤을 때.
그래서 윤리 선생님들이야 뭐 교육학을 그래도 타전공보다는 좀 하니까 아마 책이 괜찮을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그만큼 노력을 해서 사실은 뭐 플랜대로 작년 1년 동안 일단 보내서 나온 결과물이기 때문에 뭐 책 같은 경우는 뭐 사서 참고를 해도 제가 볼 때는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교재 개정은 상당히 위험한 어떤 요소들을 가지고 있는 게, 늘 강조했지만 강사는 출제위원을 이길 수 없습니다. 그건 굉장히 오만이에요, 사실은. 그래서 출제위원들이 가장 잘 잡히는 형태의 부분이 바로 기본서, 그러니까 기본서가 아니라 바로 교재예요, 사실은. 그래서 제가 중간중간에 강의 때 결국 그 말씀드리는 여러 가지 주의사항들, 공부 방법들 이런 것들을 교재와 더불어 잘 참고하셔서 일단 강의를 그렇게 들으시면 일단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할 수 있는 한에서는 이렇게 가라라는. 이게 어려우면 기출된 부분, 객관식 5년 기출된 부분에 대한 학자 공부를 하면서 그 학자에 관련되는 이론을 기본서에 찾아서 기본서를 부분적으로라도 봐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서 언어를 굉장히 잘 내면화하는 것이 저하고도 굉장히 가깝게 지낼 수 있는 부분이고, 제 강의도 굉장히 효율적으로 들을 수 있는 부분이고, 뒤에는 또 실질적으로 결과에서도 그렇게 나왔고 결국엔 고득점이 나올 수 있는 길입니다. 그래서 과정이나 결과에서 모두 저는 옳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또 이 임용학원의 특성은 소수가 합격하는 거 아니겠어요, 사실은? 절대 기준을 낮춰서는 안 된다. 최상의 기준으로 올라가라 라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좋은 학교도 안 나왔고 공부도 많이 안 했어요. 어떻게 최상의 기준으로 해서 공부, 내가 학원 강의 좀 쉽게 하려고 학원 강의를 듣는데 내가 어떻게 내가 뭐 그렇게 뭐 이렇게 <clears throat> 반문을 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타 과목은 내가 이제 안 가르쳐 봤기 때문에 모르겠지만은 윤리 교육만큼은 전국에 있는 모든 학교에서 합격자가 나옵니다. 그냥 결국에는 방법과 노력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수준을 낮출 필요 없다. 일부러 뭐 나오지 않는 거 어렵게 파고 깊이 있게 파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냥 어떤 뭐 쉬운 서브라든지 정보라든지 자기가 그거 다 수업에 정리 못하면서 문제 공유한다든지 뭐 스터디를 뭐 여러 개 돌린다든지 이런 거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안 하고 결국에는 어떤 좋은 방법과 좋은 계획과 그렇게 해서 흔들리지 않고 일관성 있게 하나하나 가다 보면 한 영역을 넘으면 또 하나의 다른 영역을 넘을 만한 힘이 또 생기고 또 넘으면 또 생기고 또 생기고 또 생기는 거예요. 문제는 생각과 마음에서 당장 형성돼, 당장 힘들지 않으려고 하는 즐거움이 항상 만나죠.
그죠? 몇 개월만 이걸 잘 참으면 되는데 사실은. 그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흔들리지 말고 자기 패턴대로 흔들리지 않고 쭉 이렇게 공부를 하실 것을 일단 조언을 드리고, 이제 십몇 년이 지나서 제자들을 만나요. 어떤 환경적으로도 만나고. 근데 참 신기하죠. 그 제자들한테 물어보기도 하고 본인들이 먼저 이야기도 하는데, 얼마 전에 공통점을 제가 발견했어요. 그런 부분이 바로 어떤 부분이냐면, 교수님이 옛날에 강의를 하실 때 일단 교수님 커리 따라가는 그 자료를 가만히 이렇게 보면, 그때도 주변의 아이들은 문제를 공유하고 자료를 하고 스터디를 하고 이렇게 했는데, 자기가 봤을 때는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을 1년 동안 내면화하고 정확하게 따라가는 것도 시간이 부족한데, 주변에 저렇게 스터디를 하고 자료 공유를 하고 저렇게 해가지고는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는 거예요. 그때는 제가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라고 말을 하는 강사가 아니었어요. 오히려 너무 내 강의만 고집하지 말고 공부할 수 있는 부분을 다양하게 공부를 하라라고 이야기를 했죠. 왜 이럴 줄 몰랐으니까 사실은. 언어인 거죠. 내가 언어를 받아보고 첨삭을 해보면 예전의 기억들이 있지 않겠어요? 아주 예전의 기억들이. 그러니 높은 점수로 합격했던 아이의 답안은 기본서하고 똑같았고, 실질적으로 또 합격을 하고, 그런 답안들을 보고 합격에 관련된 어떤 기준점들이 생긴 거죠. 인풋 아웃풋 하면서. 근데 평가 기준은 같단 말이죠. 아이들이 변했기 때문에, 시대가 변했기 때문에 좀 더 쉽게 뭐 이렇게 채점하겠다, 이거 아닌 거죠. 그거는 하나밖에 없어요. 굉장히 문제가 너무 어려웠다 이러면 평가원 전체에서 여지 채점을 조금 더 크게 매겨달라라는 주장을 해요. 근데 그것도 교수 권한이에요, 사실은. 그래서 이제 그런 형태의 부분이고, 너무 문제가 쉬웠다 이러면 변별을 두기 위해서 좀 꼼꼼하게 채점하는 이 변수는 있을지는 몰라도 평가의 언어와 관련해 가지고는 2003년부터 지금까지 평가한 부분에서 서답형으로 쓰는 글 쓰는 형태의 부분에서 이거는 뭐다? 그냥 그렇게 채점하지 않는다. 그리고 객관식이 1, 2, 3차 전형일 때도 2차 전형에서 꼼꼼하게 채점하는 채점 기준안은 마련은 됐지만 어차피 1차 넘어간 선생님들 중 내부 안에서 결국에는 뽑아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뭐냐면 채점 기준은 명확했을지 모르겠지만 실질적으로 그 안에서의 경쟁이기 때문에 그 채점 기준에 부합하지는 못해도 그 중에 나은 사람을 결국 합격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해에 볼 때 2차는 채점 기준이 불명확해서 그런 게 아니라 실질평가는 좀 그럴 수 있다. 그러나 2003년부터 7년까지 서답형과 지금 뭐 14부터 지금까지 오는 이 형태의 서답형은 뭐 평가 기준 자체는 굉장히 객관적인 기준이다. 바로 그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참 신기하죠. 그런 마음이 그냥 들었다는 게 그때. 그거 이제 바로 공통점으로 최근에 발견을 한 거예요.
그냥 이거 하기도 너무 바쁘고 이런데 뭐 다른 부분에서 그랬었고, 또 아픈 이야기지만은 오랫동안 실패를 했던 선생님들을 보면은 그때 그 선생님들보다 기본서 덜 받고 뭐 이것 좀 할 거를 이렇게 했는데 그거보다는 자료를 수합하는데 굉장히, 그리고 이건 소수선발이기 때문에 공리주의가 아니죠. 사실상 모두가 이익을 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서로가 결국. 그러니까 어떤 뭐 대세에 따른다는 거, 이거 굉장히 위험한 거죠, 사실은. 그래서 분명히 커브적 곡선이 있다. 처음에 이렇게 가다가 어느 지점에 또 올라가기도 하고 또 내려가기도 하는 게 십몇 년 동안 또 내가 임용을 보면서 느낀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어쨌든 구체적인 거는 강의 수강하는 선생님들께서는 일단 열심히 강의 들으시고 또 저를 만나서 그렇게 또 공부하는데 또 조언을 받고 그렇게 하셔서 올해도 내년에도 조금은 생각보다는 조금은 더 뽑을 수 있는 가능성은 조금은 더 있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내가 정확하게 말은 못하겠지만 그래서 희망을 갖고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설명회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